안녕하세요. 플라워마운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시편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영어 제목인 Psalm은 구약 성경의 가장 오래된 헬라어 번역본인 70인역 성경의 제목인 프살모이에서 비롯되었고, 프살모이는 현악반주에 곁들여 부르는 노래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 원문에서는 시편 각 편에 개별적인 제목이 있었지만 전체를 지칭하는 제목은 없었는데, 후대로 전승되면서 편의를 위해 세페르 테일림이라는 제목이 붙여졌습니다. 세페르 테일림은 찬양의 책이라는 뜻이고, 한글 개역 성경의 시편이라는 명칭도 히브리 원문 제목을 반영한 제목입니다. 시편은 다수의 저자에 의해 기록되었습니다. 다윗이 가장 많은 73편의 시를 지었고, 고라자손이 10편, 아삽이 12편, 솔로몬이 2편, 모세가 1편, 헤만이 1편, 에단이 1편의 시를 지었습니다. 전체 150편 중에서 100여 편은 저자의 이름을 밝히고 있지만 나머지 50여 편은 저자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시편의 시들은 BC 15세기 무렵 출애굽 시대의 모세로부터 BC 5세기경의 포로 귀환 시대에 이르기까지 1000년이 넘는 오랜 세월에 걸쳐 기록되었습니다. BC 10세기 다윗과 솔로몬 시대로부터 BC 5세기 중엽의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까지 500여 년에 걸쳐서는 각 권별로 수집과 편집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5권 각 권별로 수차례의 재편집 과정을 거쳐 BC 5세기 말 혹은 4세기 초에 이르러 현재와 같은 전체 5권 150편의 모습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시편은 각각의 저자들이 그들이 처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경험한 것들을 시적인 고백과 기도, 간구, 감사의 찬양 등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 신앙의 발전을 위한 지침서로서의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의 일부 시들은 공동체의 예배 혹은 개인의 예배 때 쓰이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기록되기도 했습니다. 시편은 내용 전개와 구성에 있어 전체적으로 연속성을 유지하는 다른 책들과 달리 연속성이 없이 상호 분리된 150편의 시를 모은 책입니다.
시편은 총 150편의 시가 5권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1권은 1편부터 41편, 2권은 42편부터 72편, 3권은 73편에서 89편, 4권은 90편에서 106편, 그리고 5권은 107편에서 150편까지입니다. 시편이 5권으로 구성된 것은 시편이 창작되고 편집될 당시의 유일한 경전이었던 모세오경의 구성과 대비시키기 위한 의도인 것으로 보입니다. 시편은 그 내용과 유형에 따라 찬양시, 탄식시, 감사시, 제왕시, 그리고 지혜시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찬양시는 창조주이신 하나님, 절대자이신 하나님, 그리고 믿음으로 승리를 하게 될 의인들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찬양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권유로 시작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를 나열하고 다시 하나님을 찬양하거나 짧은 축복문 혹은 기도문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두 번째로 탄원시는 박해를 받거나 질병이나 죽음 같은 고통을 당할 때 하나님께 자신의 처지를 호소하며 구원해 주실 것을 탄원하는 시입니다. 탄원시에서 시인은 자신의 고통과 그 고통을 해결할 수 없는 자신의 무능함을 고백하고 자신을 괴롭히는 원수들의 이름을 나열하면서 하나님께 구원을 간청합니다. 세 번째로 감사시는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입니다. 감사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나열하면서 영원한 찬양을 드리겠다는 약속과 신뢰를 표현하고 공동체의 끊임없는 감사의 기도를 드릴 것을 권유하면서 끝을 맺습니다. 네 번째로 제왕시는 하나님을 대신하여 통치하는 왕을 높이고 세우신 왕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묘사하는 시입니다. 제왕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왕을 찬양하고 왕의 경건함과 의로움을 묘사하고 왕을 위한 기도와 축복으로 마무리됩니다. 마지막으로 지혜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교훈하기 위한 시입니다. 지혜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실히 지키면 축복을 받지만 말씀을 듣지 않으면 멸망에 이른다는 교훈을 주는 시입니다. 지금까지 시편에 대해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계속되는 성경 통독을 통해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을 경험하시길 소망합니다.